안녕하세요, 나루팜입니다. 오늘은 주말이라 산에 다시 왔습니다. 아, 요즘엔 일주일에 한 번밖에 산을 못 오고 있는데요. 어, 서리버섯과 그 다음에 느타리버섯 이런 거 날 시기인데 어, 어떤지 한번 보러 왔는데 어, 지금 늘 나는 곳인데 지금 와서 보니 어, 이렇게 종균이 자라고 있습니다. 이게 다음 주면은 채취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쪽으로 낙엽이 가득 쌓이면 그때쯤에 어 여기 나왔네요. 아, 네네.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막 함부로 밟아서는 음, 안 될 것 같아요. 자, 구경하십시오. 자, 지금 이제 출발할 건데 어, 오늘은 뭐 소득을 본다기보다는 어, 그냥 관찰하는 의미에서 다녀볼 계획입니다. 자, 다시 덮어놓고 성큼성큼 걸어서 지나가야겠습니다. 원래 여기가 많이 나게 되면 엄청 많이 났는데 몇 년간 잘 채취를 못했습니다. 한번 다녀보겠습니다. 지금 곳곳에 버섯들이 어, 검은 비늘버섯 이런 게 말라 죽어 있습니다. 넌 뭐니? 여기 위에도 보면 이런 버섯인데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. 근데 먹는 버섯은 아니고 약재나 이런 거를 사용할 수 있는 버섯으로 보입니다. 지금은 이제 산행 초입인데 버섯은 많이 봤습니다. 음, 근데 대부분 말라 있죠. 검은 비늘버섯. 이제 어, 앞으로는 이런 나무들, 이렇게 좀 약간 고사목이 있죠. 어, 반 죽고 반 살아있는 나무들에 어, 지난번에 검은 비, 비늘버섯 이런 거 많이 폈던 자리에 이제 느티나, 느티, 아니, 뭐야, 느타리 버섯이, 예, 자생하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오늘 계속 유난히 이제 보기만 할 거예요. 현재까지는 올라온 게 없습니다. 유생이라도 보여야 할 텐데 없고요. 아, 저렇게 하얗게 지금 버섯 종균이 퍼지긴 했는데 저쪽에도 아직까지 에, 보이는 것은 없습니다. 좀 더 살펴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단풍잎이 정말 예쁩니다. 자, 아이고 단풍, 단풍나무, 단풍잎 털어볼까요? 오, 낙엽이 집니다. <laughs> 아유, 아침에 이슬이 맺혀가지고 물이 너무 많이 떨어졌어요. 으.
여기는 지난번에도 한번 왔었는데 검은 비늘버섯이 이렇게 많이 붙어 있었어요. 예, 검은 비늘버섯이 그 끝나고 나면 어떤 버섯이 다시 나와줄지 사뭇 기대가 됩니다. 어, 검은 비늘버섯이 지금도 상태가 좋네요. 어, 대가 튼튼한데요. 어, 채취해 보겠습니다. 음, 대가 단단해. 예. 어, 햇빛이 잘 드는 곳이라 그런지 어, 벌레들이 있지만 나눠 먹어야죠. 어. 어, 검은 비늘버섯입니다. 괜찮아. 어, 좀처럼 보기 힘든 그런 광경입니다. 대가 훌륭하네요. 이미 지난번에 것들은 다 이렇게 노균화돼서 균을 다 이렇게 분출하고 있는데 얘들도 괜찮습니다. 어, 채취해야겠어요. 허허. 우, 빨간 벌레. 에이, 벌레가 좀 먹었구나. 하지만 먹을 수 있다. 으흐. 자, 요 정도만 채취하겠습니다. 요 정도만 가져가고 벌레들한테 양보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저기도 많이 뭐가 붙어 있는데 검은 비늘버섯으로 보입니다. 근데 여기가 음지여서 아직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 보겠습니다. 우, 음, 아직 괜찮네요. 아, 옆에도 이쪽 양지 쪽은 말랐고 저렇게 위에도 계속 붙어 있네요. 아, 그 위에 뭐냐? 아, 누군가 이제 채취해 갔고요. 아, 저 위에 저거 뭐지? 참부채 버섯인가? 아, 참부채 버섯인지 한번 확인해 봐야겠습니다. 아, 잠깐 카메라 좀 내려놓을게요. 아, 예. <clears throat> 이거 느타리 맞습니다. 느타리. 느타리가 나고 있네요. 예. 아직 이르지만, 어, 냄새가, 단면에 냄새가 끝내줍니다. 아, 아, 근데 저기 한, 더 높은 곳에 있는데 손이 안 닿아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검은 비늘버섯 상태가 좋네요. 뜻밖의 횡재입니다. 아, 이 정도면 뭐 먹어도 괜찮은 그런 상태입니다. 아주 좋아요. 참부채, 아니, 참부채 버섯이라네. 에, 검은 비늘버섯인데 아주 잘 피었어요. 어, 정말 큽니다. 한번 따보겠습니다. 으차. 자, 이런 곳은 이미 이렇게 다 말라 비틀어졌는데 상태가 좋습니다. 네, 한번 따볼게요. 아, 조금 건조되긴 했는데 아유, 이 정도면 뭐 최상품입니다. 어, 여기 지금 와, 어, 이렇게 벌레가 안 먹고 깨끗한 상태로 보존됐네요. 약간 말랐습니다. 약간. 하지만 이건 상품이에요. 이야, 오, 어, 좋습니다. 아주 좋아요. 야, 오늘 이걸로다가 좀 포식해야겠어요. 아, 뒤늦게 두 개의 행운이 찾아왔습니다. 검은 비늘버섯을 이렇게 채취하게 됐고, 또 어, 참부채버섯, 느타리버섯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. 아, 십일월 중순 되어야 아, 많이 아우 나눠 먹자. 넌, 넌 이거 먹어라. 제대로 채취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직은 아, 유생도 보이지가 않습니다. 그나마 여기서 하나 만났고요. 음, 좋아, 좋아. 어, 좋습니다. <laughs> 아, 이거 다 삶아서 잘 이렇게 으끄면 아주 상태가 아주 좋은 겁니다. 아, 좋습니다. 진짜 좋아요. 야, 오, 이 정도면 진짜 상급입니다. 상급. 어우, 지금 여기 절벽같이 돼 있어 가지고 제가 나무에 몸을 기대고 따고 있습니다. 다행히 손이 달하는, 달, 닿는 곳에 있어서 이렇게 딸 수 있죠. 여기까지만 따겠습니다. 아, 느타리가 저기 있는데 어디 있냐면, 오, 저 위에 보이시죠? 저 위에. 아, 저거 느타리예요. 이거 검은 비늘버섯이고, 이것도 검은 비늘버섯이고. 아, 하지만 아, 먹자. 어, 먹을 수 있다.
아, 여기 느타리가 나오기 시작했다는 것을 이제 알았기 때문에 너무 즐거운 오늘 하나의 수확입니다. 아, 저기는 손이 안 닿고. 아, 저 느타리 따고 싶다. 어떻게 따지? 고민되네. 아, 어, 기다란 막대기를 하나 주웠습니다. 주워서 끝을 요렇게 잘랐고요. 이거면 손이 다 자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로다가, 잠깐만. 어? 웬 라이트가 켜졌구나. 아, 이런. 어쩐지. 자, 제 몸은 절벽을 향해 있고 올라갑니다. 으쌰. 아이고, 쪼개졌다. 아이고. 이, 굴러 떨어졌지만 <clears throat> 확인하고 싶은 마음에. 예, 맞습니다. 아, 하하, 참부채 버섯이 맞습니다. 어, 냄새 좋아요. 냄새 좋아요. 음, 아, 작지만 만족해야겠습니다. 이제, 어, 참부채 버섯의 시기가 돌아왔다는 예, 이야기죠. 어, 음. 야, <laughs> 작지만 오늘 기분 좋게 수확했습니다. 더 가보겠습니다. 아, 이제 <clears throat> 하산하는 중입니다. 하산할 때는 언제나 아쉬움도 남고 즐거움도 가득합니다. 오늘 뭐 얻은 것은 별로 없어요. 아, 수확물은 없지만, 아, 짧은 시간 동안 아, 엄청난 힐링을 했어요. 어, 운동이나 이런 거로다가 뭐 이렇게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힐링을 하고 내려옵니다. 어, 그 참부채 버섯을 무려 두 개나 보았습니다. <laughs> 검은 비늘버섯도 상태가 나쁘지 않은 놈을, 아, 아는 것을, 어, 약간 채취해서 오늘 해 먹을 계획이고요. 어, 다른 것은 얻을 수가 없었습니다. 하지만 이제 여기는 아직까지 느타리가 나지 않는구나, 이런 것을 확인하게 됐고요. <clears throat> 십일월 중순이면 그 결과가 아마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이고, 정말 이 분위기 여러분 눈에 보여드릴 수 있는 것만으로도 아주 행복합니다. 정말 즐거운 산행이었고요. 아, 이제 추운 겨울이 오기 전에 많이 안 남았습니다, 시간이. 아, 그래서 더, 어, 더 많이 다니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는 게 좀 아쉽고요. 여러분들도 가을 산행 한번 해보신다면 엄청 그 공기도 지금이 아주 최고 좋습니다. 예, 아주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. 예, 건강하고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나루팜이었습니다. 오, 노루 뛴다. 노루 두 마리. 아, 멧돼지구나.
아, 노루였구나. <laughs> 끝에 말미에 이런 걸 또 보게 되네요. 감사합니다.